5, 4, 3, 2, 1.
Nice! 우! Nice! Nice! 우! 예! 우! 우! 예! 우후!
왜 줘?
아, 템포 왜 이겨? 템포 왜 이겨?
아, 잠깐만요.
1인에게
음.
Nope.
무서워라. 일단 여기 있어, 몸. 뭐지, 저 제수인가? 댕댕이 소리 있네? 소리 있네. 이것도? 네. 나라면 여기 있을 것 같아. 7구방. 무슨 많거든. 여차하면 콜라 빨고 뛰었는데니까 저기. 아이, 안 된다.
여러분 140cm가 무슨 뭘 뜻하는지 아십니까? 140cm가 140cm가 아니라 140mm였다면 무려 컴퓨터 cooling pad에 들어가는 규격 중 하나가 될
제발 조용해줘요. 제발 조용해줘요. 설명책 처리가 설명책 처리가.
먹었어요?
야, 잠깐만.
콜라 4개 먹었어.
콜라 4개 먹었어. 콜라
어제는 술 먹었어. 저거 댕댕이 하나 먹지 않아?
야,
내 말이구나, 댕댕이가.
아니야, 풀피네, 풀피네.
풀피를 회복해줬네.
아니 이럴 거면은 그거 레거 왜 준 거야? 레거 왜 준 거야? <laughs> 떨어졌어.
아니 지금 관리자도 저게 저렇게 될지 모르고 있었어. 저거.
너무 무서워. 야, 람보르기니.
우리 우리 아이고 우리
아 진짜
콜라 4개 파는 거 에바잖아.
와 진짜. 콜라 4개야.
야, 근데 이거 한 명은 댕댕이 방.
님들 제 질문에 좀 대답해 주시겠어요?
예예.
그 햄버거를 사서 두 개를 사서 제 동생하고 하나씩 나눠 먹을까요? 아니면 저 혼자서 다 먹을까요?
다 먹어요.
아니 원래 형제는 졸라 싸우라고 있는 건데 왜 동생 기력 회복시켜주게 햄버거를
와, 나쁜 사람들이네. 와, 자기 가족을 와, 자기 가족을 버렸어. 와, 자기 가족을 와.
아니 우리 누나는 나를 팬단 말이야.
예?
예?
이제 이러면 그거네. 혼자냐 세 명이냐? 혼자냐 세 명이냐?
오. 오, 명륜진사. 명륜진사, 명륜진사.
명륜진 38이 뭐야?
어떻게 알았냐?
열.
명륜 아니야?
아 이걸 이겼네.
너 그
뭐야 뭐야.
야, 뭐야. 야, 불카 먹어. 야, 다 열어, 다 열어봐. 빨리 열어, 다 열어봐.
나와, 이 새끼들아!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열지! 나와, 열지, 나와, 열지! 나와, 연다고, 니들 나와, 연다고! 니들 나와, 연다고, 니들 나와, 연다고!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문 열라고!
니들 나와, 연다고, 이것들아! 니들 나와, 연다고, 이것들아! 니들 나와, 연다고!
우리 이 캐비지들을 나가해! 도와줘, 도라에몽!
니들 일어 나와, 연다고! 아니, 니들 나와 연다니까요? 아니, 님들아! 나와 연다니까, 니들이! 아니, 카드 나한테 있는데 니들이 나와 연다니까? 아니, 나보세요! 이럴 수가 없어! 이럴 수가 없다고!
나와봐.
개꿀맛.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나다! 나다!
먹었어. 이상하게 먹었어.
나다! 일로 와라, 나다.
카드 먹은 사람이 먹었네.
나다!
아, 땅콩! 나 땅콩 시켜줘요! 나 땅콩! 나 땅콩 시켜줘!
짜란! 짜란, 짜란, 짜란.
땅콩이 되고 싶어요.
아, 무적이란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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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창문 좀 깨달라.
유리 뚫어. 평!
요거 좀 깨봐요, 요거 좀. 아, 요거 좀 열어봐요.
그냥 피해야 돼요. 근데 무적인데 땅콩 솔직히 뭐
여기 다 같이 비추고 있읍시다.
무적이든 일단 싸야지. <laughs> 무적이든 말든 일단 싸야지. 싸고 봐야지.
5, 4, 3, 2,
땅콩 여기서 안 나오는 거 아니지?
아, 트롤이 하고 싶다. 섬광 던지고 싶다. 섬광 던지고 싶다.
콩이 섬광 먹으면 그거 무시하고 다 움직이지 않나?
섬광 던지고 싶다. 섬광 던지고 싶다. 섬광.
섬광 던져봐.
야, 가자.
잠깐만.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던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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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던짐 던짐.
뭐야, 투명 땅콩이에요?
어?
뭐야 이거?
USB? 맞다, 저 무적이랬지?
네, 무적.
맞아 임마.
생각 마라.
하나 깠네.
자체 난이도업인가 이거?
밀고 들어온다, 밀고 들어온다.
휘!
권총 잘 사려. 권총 잘 사려.
땅콩 멈춰.
프리딜 개맛있어. 프리딜. 아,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요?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요 이거? 흠. 야, 강퇴됐어.